사랑하는 하염욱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가을 햇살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하루 맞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본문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어느 마을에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흐르던 시냇물까지 모두 마르게 되었고 식수도 농사를 지을 물도 구할 수 없게 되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교회에 함께 모여 기도회를 갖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우산을 들고 교회에 오더랍니다. 그 모습을 이상하게 여긴 다른 사람이 이렇게 물어보았지요. 지금 날이 화창하고 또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왜 우산을 들고 교회에 온 것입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비를 허락하실 것인데 집으로 돌아갈 때는 우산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를 드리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문제가 발생하면 주님께 기도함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하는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주의 응답하여 주심에 대한 기대는 품지 않고 믿음 없이 소망 없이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런데 이는 우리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극심한 박해로 인하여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힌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함께 모여 베드로 사도를 위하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베드로 사도는 탈출할 수 있었고 곧바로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는 곳으로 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쾅쾅쾅 두드리는 소리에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누군가 하여 문 쪽으로 다가왔고 베드로 사도라는 말에 화들짝 놀라 문도 열지 않은 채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로 달려가 이 소식을 전하였지요. 그때 반응이 어떠하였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정작 응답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로데에게 미쳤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베드로가 돌아온 사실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만약 그들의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고 확신하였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 일이었겠습니까? 문을 잠가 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활짝 열어놓고 베드로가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기도했어야 했지요. 오늘 말씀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고 기도한 엘리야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아합 왕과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온갖 가증한 일들을 행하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삼 년 동안의 극심한 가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어떤 제안을 하였습니까? 갈멜산에 모두 모여 누가 참 신인지, 바알과 아세라가 참 신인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신지를 확인해 보자고 하였지요. 먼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나섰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의 신을 부르며 소리치고 심지어는 창과 칼로 몸에 상처를 내면서까지 한바탕 소동을 벌였지만 아무런 응답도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나설 차례였습니다. 우상 숭배자 팔백오십 명 외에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전혀 위축되지 않고 그가 해야 할 일을 묵묵히 진행하였지요. 먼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수축하였습니다. 오랫동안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으니 그 제단이 온전할 리가 없었겠지요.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을 취하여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몇 가지 특이한 행동을 하였습니다. 제단 주변에 상당한 크기의 도랑을 만들었지요. 하늘로부터 제단에 불이 임해야 자기가 목숨을 연명할 수 있는데 물을 담을 도랑을 팠다는 것은 언뜻 보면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또 어떤 이상한 모습을 보였습니까? 제단 위에 나무를 쌓고 각을 뜬 송아지를 올려놓은 후에 그 위에다 여러 통의 물을 부었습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젖은 나무는 그것이 마를 때까지 절대 불이 붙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을 붙이려고 부채질을 하며 온갖 노력을 다하여도 연기로 인해 눈만 맵고 기침만 날 뿐 결코 불이 붙지 않지요. 그런데 불을 붙여야 살 수 있는 엘리야는 오히려 제단 위에 물을 잔뜩 부었고 또 그 물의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주변으로 흘러 도랑을 가득 채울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가 끝난 후에 엘리야는 우리가 앞서 본문 말씀에서 읽은 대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제단 위로 여호와의 불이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불이 얼마나 강하였던지 제단에 있던 나무와 돌과 흙을 모두 태웠을 뿐만 아니라 도랑에 있던 모든 물도 다 마르게 하였지요. 만약 엘리야가 제단에 물을 충분히 부어놓지 않았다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 엄청난 불로 인하여 큰 화를 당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주님께서 강력한 불로 응답하실 것을 굳게 믿고 모든 일을 진행하였던 것이지요. 이 광경을 지켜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앞에 엎드려 다시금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이끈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게 되었지요. 이후에 엘리야는 이스라엘 땅에 다시 비가 올 것임을 선포하고 사환과 함께 갈멜산 꼭대기로 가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몇 번 하였습니까? 일곱 번 하였습니다. 언제까지 하였습니까? 소망의 구름이 피어오를 때까지 하였지요. 여기서 우리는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에 관하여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응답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해야 하나요? 얼마나 해야 합니까? 적어도 일곱 번은 해야 합니다. 사실 여기서 말하는 일곱이라는 수는 단순히 숫자적 의미보다는 그것이 내포하는 상징적 의미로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곱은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번 기도했다는 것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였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끝도 없이 막연하게 무한 반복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까지요? 우리 심령 가운데 손바닥만한 소망의 구름이 피어오를 때까지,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이제는 되었다 하는 감동을 주실 때까지 기도해야 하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지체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모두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뭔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였기 때문이지요.
오늘 말씀에 기록된 엘리야의 승리 또한 그가 뭔가 특출나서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며 간절히 기도하였기 때문이었죠. 성경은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성정이 같다는 것은 그도 우리와 똑같이 쉽게 넘어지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자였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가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의 구름이 심령 가운데 피어오를 때까지 기도하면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지요. 엘리야처럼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일터에서 복을 받고 무엇보다 속한 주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또한 엘리야처럼 간절히 또한 소망의 구름이 우리 심령 가운데 피어오를 때까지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매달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놀라운 영광과 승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담대히 증거하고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곳에서 전쟁의 소문이 들립니다. 오 주여, 평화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임하시사 모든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상처받고 고통받는 모든 자들이 잘 회복되고 무엇보다 열방과 민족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놀라운 구원의 기적이 모든 땅, 모든 민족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염목지체들의 모든 삶의 처지와 형편을 주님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 삶 가운데 또한 임재하여 주시사 모든 눈물과 아픔과 고통을 다 닦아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사 주 안에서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며 찬양하는 인생, 감사를 품는 인생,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